안녕하십니까. 태권도 문화연대 이창우입니다. 이 동영상에서는 길거리 싸움의 특징들 세 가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태권도 도장에서 무예를 열심히 수련하면 길거리에서 양아치들을 만나 잘 싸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좀 다르죠. 아, 물론 열심히 연습하면 할수록 조금이라도 더 잘 싸울 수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길거리 싸움에는 사람들이 거의 말하지 않는 중요한 특징들이 있습니다. 어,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런 특징들은 태권도 고수들에게는 큰 상관이 없겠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태권도 수련자들인 평범한 사람들에게는 참고할 만한 중요한 특징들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양아치들과 부딪힐 가능성이 있고 전문적으로 태권도 수련을 할 수 없다면 이 특징들을 염두에 두고 대비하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길거리 싸움에서 상대는 주로 오른 주먹을 쓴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유튜브에서 볼 수 있는 실제 길거리 싸움 영상인데요. 가만히 보시면 사람들이 주로 오른 주먹으로 상대의 얼굴을 가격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차분하게 생각하기 위해 음향을 제거하고 영상을 변조하여 형체만 남겨보았습니다. 보시죠. 싸우는 사람들은 물론 양손을 다 휘두릅니다. 하지만 제일 먼저 오른 주먹으로 지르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마구 휘두르죠. 마구 휘두를 때도 왼손은 보조이고 오른 주먹이 주 무기입니다. 반대로 이렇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상대가 오른 주먹을 세게 지를 때 이걸 막을 수 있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결정타를 잘 만들지 못합니다. 우리는 유명 동영상을 보면서 주인공 같은 사람이 한방에 상대를 쓰러뜨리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서는 본의 아니게 우리 자신도 그럴 거라고 환상을 자꾸 갖게 됩니다. 그래서 연습할 때는 내가 한방 치면 상대가 다칠 것 같아요. 내가 상대의 코를 때리면 그 코가 깨질 것 같고 배를 치면 내장이 터질 것 같죠. 하지만 실제로는 대부분 결정타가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때리고 또 때리게 됩니다. 뭐 그건 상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때리고 때리다가 잡히면 잡힌 대로 당기고 밀고, 그게 우연히 태권도 기법이나 권투 기법 혹은 유도 기법처럼 됩니다. 그러다가 어떤 게 걸리면 아, 이건 효과적이구나 뭐 이렇게 하는 겁니다. 뒤집어 말하면 한 사람이 결정타를 가지고 있으면 조금만 엉겨붙어 싸우다가 그 사람이 곧 이기게 된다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누구나 그렇다는 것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그럴 확률이 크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건 무예를 하는 사람들이 거의 말하지 않는 사항인데 길거리 싸움에서는 언제 싸움이 어떻게 시작될지 모른다는 것이 중요한 특징입니다. 다음 상황을 한번 봅시다. 한국에서의 상황인데 이것이 현실이죠. 저렇게 실랑이를 벌이다가 언제 싸움이 시작되겠습니까? 그건 상당히 알기 어렵습니다. 특히 싸움에 자신 없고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이 점에서 특히 애를 먹습니다. 아, 물론 저도 어릴 때 싸움 못할 때 당연히 이 점에서 굉장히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 보시는 영상에서는 저러다가 결국 싸움을 하는 동영상인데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저런 상황에 맞부딪히면 싸우지 않고 끝날지도 모릅니다. 욕 좀 하고 성질 좀 부리다가 누가 말려서 끝날 수도 있고, 서로가 한 대 맞고 합의금 뜯으려고 하는 바람에 서로 성질만 돋우다가 끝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정말 어느 쪽에서 한 대 먼저 날려서 본격적으로 싸움이 시작될 수도 있고요. 여러분이 도장에서 태권도를 배운다면 이런 점은 설명을 거의 듣지 못할 겁니다. 저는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어요. 그냥 실전이다 라고 하면서 시합만 하고 겨루기만 하면서 때리고 맞다가 어느 정도 배웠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상 양아치를 만나서 실제 싸울라 치면 아무 생각도 안 나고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면 여러분은 뭔가 좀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밖에도 길거리 싸움에 대해서 이해해야 할 사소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일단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이에 대한 효과적인 수련의 방향은 부분적으로 진짜 태권도 수련 이렇게 하라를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